한 장면을 상상해 보십시오. 하늘은 검은 구름으로 가득 차 있고 배경에는 천둥 소리가 울려 퍼지고 바다는 거칠고 거대한 파도가 위협적으로 부서집니다. 이 폭풍 한가운데에서 당신은 방향을 잃은 채 작은 배를 타고 있고 바람은 압도적으로 세게 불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중 많은 사람들이 삶의 폭풍에 직면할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이 이미지를 염두에 두고 영상에는 차분하고 희망에 찬 목소리가 나타납니다. 폭풍 속에서 길을 잃은 듯한 느낌을 받은 적이 몇 번이나 있습니까? 강한 바람, 높은 파도, 끝이 보이지 않는 어둠. 탈출구가 없을 것 같죠? 하지만 오늘 저는 모든 것을 바꿀 수 있는 진리를 여러분에게 상기시키고 싶습니다. 결코 꺼지지 않는 확고하고 변함없는 등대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등대는 하나님의 말씀이다. 목소리가 나오면서 장면은 천천히 변한다. 구름이 걷히기 시작하고 저 멀리 밝은 빛이 나타나 봉화처럼 어둠을 가르며 길을 밝혀줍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여러분과 나누고 싶은 핵심 메시지입니다. 가장 어려운 순간에도 우리를 평온과 평화로 이끄는 인도하는 빛, 안전한 방향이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그 등대가 될 수 있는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쩌면 당신은 지금 폭풍우를 겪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재정적 문제, 손실, 예상치 못한 진단, 아니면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는 무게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나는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는 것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성경에는 우리가 이러한 어려움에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되는 약속과 가르침이 가득합니다. 각 구절에는 모든 것이 잃어버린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방향과 확신이 있습니다. 혼란 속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은 길을 밝혀줄 뿐만 아니라 우리가 계속 나아갈 수 있는 힘도 줍니다. 그러므로 끝까지 나와 함께 있어 주십시오. 왜냐하면 나는 단지 묵상뿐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지침으로 사용하기 위한 실제적인 단계도 여러분과 공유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의 믿음을 강화하고 희망을 새롭게 하기 위한 특별 기도로 마무리하겠습니다. 마음의 준비를 하세요. 함께하는 이 여행은 인생의 폭풍우를 헤쳐나가는 방식을 바꿀 수 있기 때문입니다. 결국 등대는 항상 거기에 있지만 그 빛을 바라보고 그것이 우리를 안전한 곳으로 인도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는 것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마태복음 8장 23절 27절에 나오는 장면은 복음서 이야기에서 가장 강력한 장면 중 하나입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배를 타고 갈릴리 바다를 건너고 있는데 갑자기 큰 폭풍이 일어납니다. 거센 파도가 배를 위협하고 겁에 질린 제자들은 이렇게 외칩니다. 주님, 우리를 구해주세요. 죽자. 그런 다음 예수께서는 일어나셔서 단 한 말씀으로 바람과 바다를 잔잔하게 하시고 제자들을 놀라게 하셨습니다.
이분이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이 구절은 우리에게 인간의 나약함과 그리스도의 주권적 능력에 대한 명확한 비전을 제공합니다. 제자들처럼 우리도 통제할 수 없을 것 같은 폭풍에 직면하고 상황에 따라 자신이 작아지고 무력해진다고 느끼게 됩니다. 그러나 좋은 소식은 예수님께서 그 배에 계셨던 것처럼 그분이 우리의 모든 폭풍 속에서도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입니다. 이제 인생에서 직면하는 폭풍에 대해 생각해 보십시오. 그것은 문자 그대로의 바람과 파도가 아닐 수도 있지만 그만큼 파괴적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이 직면한 육체적 폭풍과 우리가 직면한 정서적, 재정적, 영적 폭풍을 비유해 보겠습니다. 감정적인 폭풍은 두려움과 불안의 파도가 우리를 삼키려고 하는 것처럼 보이는 어두운 밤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상실, 관계의 끝, 심지어 공허함마저도 우리는 절망에 빠진 제자들처럼 느껴질 수 있습니다. 좋은 소식은 예수님이 우리를 보신다는 것입니다. 그는 단지 멀리서 지켜보는 것이 아닙니다. 그 사람은 우리와 함께 배에 있어요. 이런 순간에는 흔히 이렇게 묻습니다. 주님, 제가 고통받고 있는 것을 걱정하지 않으십니까? 제자들 역시 이와 같은 질문을 하였는데 예수님의 대답은 바다뿐 아니라 그들의 마음도 잔잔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분은 우리의 가장 격동적인 감정 속에서도 그분의 평안이 우리 손에 닿을 수 있는 곳에 있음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재정적 어려움은 또 다른 유형의 폭풍입니다. 쌓여가는 청구서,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부채, 그리고 내일이 어떨지에 대한 불확실성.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는 문제의 규모만 보고 파도만 바라보고 우주의 창조주가 우리 편이라는 사실을 잊어버리고 싶은 유혹을 받습니다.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의 폭풍을 잠잠하게 하신 것처럼 재정적 혼란에도 질서를 가져오실 수 있습니다. 이는 우리의 모든 어려움이 즉시 해결된다는 의미는 아니지만 그분을 신뢰함으로써 방향과 힘을 찾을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잠언 3장 5절 6절은 우리를 격려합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여호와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그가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할 때 우리는 한때 불가능해 보였던 해결책을 보기 시작하고 폭풍 속에서도 우리 마음은 안식을 얻습니다. 영적인 폭풍은 아마도 가장 어려운 폭풍일 것입니다. 이러한 순간은 우리의 믿음이 시험을 받고 의심이 강풍처럼 일어나고 하나님이 멀리 계시는 것 같은 순간입니다. 때로는 우리를 멀어지게 하는 것은 고백하지 않은 죄일 수도 있고 긴급해 보이는 기도에 있어서 하나님의 침묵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바로 이러한 폭풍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강력해집니다. 히브리서 6장 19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이 소망을 영혼에 견고하고 견고한 닷과 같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닷은 우리가 그분의 길을 이해하지 못할 때에도 하나님은 신실하시다는 확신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1633년에서 우리에게 다음과 같이 약속하셨습니다. 세상에서는 너희가 고난을 당할 것이다. 하지만 용기를 내세요. 나는 세상을 이겼습니다. 우리가 혼자인 것 같을 때에도 예수님은 그분이 이미 모든 폭풍을 이기셨고 그분의 승리가 곧 우리의 승리임을 상기시켜 주십니다. 마태복음 8장 23절 27절에서 가장 중요한 교훈은 예수님이 결코 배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분은 잠자는 동안에도 제자들과 함께 계셨습니다. 이 이미지는 우리가 하나님이 침묵하신다고 느낄 때에도 그분은 현존하시며 그분의 임재만이 우리에게 필요한 전부임을 보여줍니다. 오늘 당신의 생명을 위협하는 파도에 직면해 있다고 느낀다면 예수님이 당신과 함께 배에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폭풍이 감정적, 재정적, 영적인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는 그들을 모두 진정시킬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제 멈추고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폭풍 속에서도 예수님을 믿었습니까? 아니면 혼자 헤쳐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이러한 어려움에 스스로 직면할 필요가 없다는 점을 인식하세요. 배 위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것은 당신이 반대편으로 갈 수 있다는 보장입니다. 그분은 두려움, 결핍, 의심의 파도에게 가만히 있어라 라고 말할 수 있는 유일한 분이십니다. 조용히 하세요. 바다가 예수님의 음성에 순종한 것처럼 폭풍우도 순종할 것입니다. 다음 몇 분 동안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의 길을 밝히고 믿음과 용기로 삶의 폭풍에 맞서도록 돕는 끊임없는 등대로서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달도 없는 밤, 완전한 어둠에 둘러싸인 바다 한가운데에서 길을 잃은 선원을 상상해 보십시오. 그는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르고 주변에 아무것도 볼 수 없으며 파도가 올 때마다 그를 더 멀리 밀어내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제 그가 멀리서 등대의 불빛을 보았을 때 안도감을 느꼈을 때를 상상해 보십시오. 이 빛은 희망을 줄 뿐만 아니라 방향도 제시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가장 어두운 밤에 길을 밝혀주는 등대처럼 우리 삶에서 작용하는 방식입니다. 시편 119편 15편은 우리에게 다음과 같은 강력한 진리를 상기시켜 줍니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등불이 즉각적인 발걸음을 밝히고 등대가 먼 거리를 안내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은 현재의 결정과 우리 삶의 방향 모두에 대해 우리에게 명확성을 제공합니다. 불확실성, 혼란, 고통의 순간에 성경은 우리를 인도하고 희망을 새롭게 하는 빛의 원천이 됩니다. 우리 모두는 어둠의 순간을 마주합니다. 어쩌면 어느 길로 가야 할지 알 수 없는 우유부단의 순간일 수도 있고 삶의 의미를 잃어버린 듯한 깊은 고통의 순간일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의 말씀은 어둠을 깨뜨리고 위로와 방향을 제시하는 등대와 같습니다. 이사야 41:10은 놀라운 약속으로 우리를 격려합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강하게 하고 너를 도우며 내 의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은 우리 영혼의 닭과 같습니다. 그들은 우리가 혼자라고 느낄 때에도 하나님이 거기 계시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그분은 길을 밝혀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옆에서 걸어가시며 우리 손을 잡고 우리를 지지하십니다. 등대로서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을 완벽하게 보여주는 이야기를 나누고 싶습니다. 몇 년 전 저는 아나라는 여성을 만났습니다. 그녀는 인생에서 가장 어려운 시기 중 하나를 겪고 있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직장을 잃었고 청구서는 쌓여만 갔으며 그녀는 아이들의 미래를 걱정했습니다. 더욱이 아나는 불안하고 전망이 없는 의학적 진단을 받았습니다. 어느 날 밤 지칠 때까지 울다가 아나는 침대 머리맡에 있던 성경을 집어들었습니다. 그녀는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몰랐지만 이사야 41장을 읽었습니다. 그녀의 시선은 10절에 쏠렸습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됨이니라. 그녀는 그 순간을 마치 어둠 속에서 빛이 켜진 것처럼 묘사했습니다. 그녀의 상황을 바꾼 것은 즉각적인 기적은 아니었지만 그녀 내부의 무언가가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나는 매일 그 구절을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두려움과 불안이 닥칠 때마다 그녀는 이 약속을 큰 소리로 선언했습니다. 아나는 조금씩 작은 기적이 일어나는 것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뜻밖의 일자리를 얻었고 그녀의 비용은 정리되기 시작했고 그녀는 진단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치료에 직면할 힘을 찾았습니다. 더욱이 그녀는 하나님의 임재를 너무나 강렬하게 느꼈기 때문에 그녀의 믿음은 새롭게 되었습니다. 아나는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나를 그 어둠에서 꺼내준 것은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었습니다. 한나의 이야기는 성경이 단지 고대의 책이 아니라 우리 삶을 위한 살아있고 강력한 지침이라는 점을 상기시켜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약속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삶의 복잡성을 헤쳐나갈 수 있는 실용적인 지혜도 줍니다. 예를 들어 어려운 결정을 내릴 때, 어느 길로 가야 할지 모를 때 잠언 3장 5절 6절은 우리의 명철에만 의지하지 말고 온 마음을 다해 주님을 신뢰하라고 격려합니다. 두려운 순간에 시편 23편은 죽음의 음침한 골짜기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며 인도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가 무가치하다고 느낄 때 예레미야 29장 11절은 하나님께서 우리의 미래를 위한 평화와 희망의 계획을 갖고 계시다고 선언합니다. 이 구절들과 다른 많은 구절들은 지도 위의 화살과 같아서 우리를 하나님의 뜻으로 인도하고 우리 주변의 혼란 너머를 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일상생활의 등대인 말씀. 선원이 길을 잃지 않으려면 등대를 주시해야 하듯이 우리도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삶의 매일의 일부로 삼아야 합니다.
이는 우리가 하루에 수십 장을 읽어야 한다는 뜻이 아니라 오히려 열린 마음으로 성경을 찾고 성경이 우리에게 말하도록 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등대로 사용하는 몇 가지 실제적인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매일 읽는 한 구절, 비록 한 구절이라도 당신의 하루를 밝게 해주세요. 두 가지 약속을 묵상하십시오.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선택하고 묵상해 보십시오. 3. 말씀으로 기도하십시오. 성경을 기도로 바꾸십시오. 예를 들어 이사야 41장 10절을 읽으면서 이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주님, 당신이 나와 함께 계시니 감사합니다. 두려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믿음을 굳건하게 해주세요. 4개, 적고 나누기, 카드나 메모장에 구절을 적으세요. 일기를 쓰고 격려가 필요할 때 다시 찾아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은 한 페이지에 적힌 글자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살아있고 강력하며 효과적입니다. 우리 주변의 모든 것이 불확실해 보일 때 안전을 향해 우리를 안내하는 등대입니다. 시편 119편 15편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듯이 성모님은 우리 발의 등불이시며 우리 길에 빛이십니다. 한나가 이사야 41장 41절에서 힘과 방향을 찾았듯이 당신도 폭풍을 헤쳐나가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성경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빛은 그것을 구하는 모든 사람에게 주어집니다. 오늘 등대와 하느님의 말씀을 바라보기로 선택하고 그것이 당신의 길을 밝히도록 하십시오. 다음 몇 분 동안 우리는 삶의 파도에 직면할 때 등대가 결코 꺼지지 않고 하나님께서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신다는 것을 믿으면서 믿음으로 굳게 서는 방법을 탐구할 것입니다. 인생에는 불확실한 바다를 혼자 항해하고 있는 것 같은 순간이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하고 기다리지만 응답은 우리가 원하는 속도나 형태로 오지 않습니다. 포기하거나 스스로 해결하려는 유혹이 강합니다. 그러나 믿음이 가장 강력하게 행동하는 순간은 바로 이 순간입니다. 히브리서 장에서는 믿음이 무엇인지에 대한 명확하고 심오한 정의를 제공합니다. 이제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니라. 이 구절은 믿음이 우리가 만지거나 보고 이해할 수 있는 것에 기초를 두는 것이 아니라 상황이 다르게 보일 때에도 하나님께서 그분의 약속에 신실하시다는 것을 신뢰하는 데 기초를 두고 있음을 가르쳐 줍니다. 지난번에 어려운 상황에 직면했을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어쩌면 직장에서의 문제일 수도 있고, 가족 간의 갈등일 수도 있고, 심지어 의심과 두려움이 가득한 내부 싸움일 수도 있습니다. 이 순간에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의 등대를 신뢰하였습니까? 아니면 오직 자신의 힘에만 의지하여 혼자 항해하려고 노력하였습니까? 이것은 중요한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종종 하나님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원하지만 그분의 빛에 시선을 두는 것을 잊어버리기 때문입니다. 선원이 길을 잃지 않으려면 등대를 바라보아야 하듯이 우리도 올바른 길을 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에 시선을 고정해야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믿는다고 해서 모든 것이 즉시 해결되는 것은 아닙니다.
이는 어둠 속에서도 그분이 우리와 함께 계시고 그분의 약속이 참되다는 것을 우리가 확신한다는 뜻입니다. 시편을 기억하십시오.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인 줄 알라. 우리의 믿음이 강화되려면 연습이 필요합니다. 다음은 일상생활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고 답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굳건함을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몇 가지 단계입니다. 매일 시간을 내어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하십시오. 당신의 상황에 직접적으로 언급되는 구절을 선택하십시오. 예를 들어 두려움이나 불안감을 겪고 있다면 이사야서 41장 10절은 다음 사항을 생각해 볼 수 있는 훌륭한 약속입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기 때문이다. 놀라지 말라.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됨이니라. 천천히 읽고 각 단어를 묵상하고 이 진리가 당신의 마음에 들어오도록 하십시오. 의도적으로 기도하라. 기도는 우리의 염려를 하나님께 맡기는 수단입니다. 기도할 때 자신의 어려움과 두려움에 대해 솔직하게 말하고 또한 그분의 약속에 대한 확신을 표명하십시오. 간단하지만 강력한 기도는 다음과 같습니다. 주님, 지금은 해결책이 보이지 않더라도 주님께서 저를 대신하여 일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제가 당신 안에서 안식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순종적으로 행동하라. 믿음은 단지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행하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취업 기회를 위해 기도하고 있다면 계속해서 이력서를 보내고 연결을 찾고 준비하십시오. 관계 회복을 요구한다면 먼저 용서와 화해를 실천하십시오. 행동하는 믿음은 우리가 하나님을 너무나 신뢰하여 그분이 지시하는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같은 믿음을 공유하는 사람들을 주변에 두는 것이 필수적입니다. 성경 공부 그룹에 참여하고 당신을 위해 기도하고 격려해 줄 수 있는 친구들과 대화하고 필요할 때 도움을 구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히브리서 10장 24절 25절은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 격려하기 위해 함께 모이는 것의 중요성을 상기시켜줍니다. 믿음을 나타내는 강력한 방법은 답을 보기도 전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것입니다. 그분께서 이미 당신의 삶에서 행하신 일과 그분이 미래에 행하실 것이라고 믿는 일에 대해 감사를 표하십시오. 이것은 당신의 믿음을 강화할 뿐만 아니라 당신의 관점을 바꾸어 어려움보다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더 집중하도록 도와줍니다. 예를 들어 수년간 실업 상태에 있었던 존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절망에 시달렸지만 자신의 믿음을 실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주앙은 매일 성경을 읽고 가족과 함께 기도하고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것 같았을 때에도 기회를 찾았습니다. 어느 날 그는 예레미야서 29장 11절을 묵상할 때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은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장래와 소망을 주는 생각이니라. 그는 이전에 경험하지 못한 평강을 느꼈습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공식 채용도 하지 않은 회사로부터 예상치 못한 전화를 받았습니다. 그들은 지인을 통해 주앙에 대해 들었고 그의 능력에 딱 맞는 자리를 제안하고 싶었습니다. 요한은 일자리를 찾았을 뿐만 아니라 그의 믿음도 깊이 새롭게 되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가 당장 결과를 볼 수 없을 때에도 하나님은 결코 활동하지 않으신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신앙의 여정은 힘들지만 보람도 있습니다. 굳건히 서는 것은 응답이 멀리 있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하나님을 신뢰하기로 선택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은 결코 실패하지 않는다는 것을 알고 말씀의 등대에 시선을 고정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스스로에게 물어보십시오. 나는 등대를 믿었습니까? 아니면 혼자 항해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믿음은 우리를 폭풍우에서 면제해주지는 않지만 우리가 결코 혼자서는 어떤 일에도 직면하지 않는다는 확신을 줍니다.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신실하시며 그분의 약속은 가장 어두운 순간에도 우리의 길을 밝혀주는 빛입니다. 오늘 여러분이 굳건한 믿음을 유지하고 등대를 바라보며 여정의 각 단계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을 인도하도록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게 우리 삶을 인도하는 등대인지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에게 도전 과제를 주고 싶습니다. 이번 주에는 말씀을 일상생활의 활동적인 부분으로 만드십시오. 마음에 와닿는 구절을 선택하세요. 이사야 41편 10편, 시편 119편 105편 또는 마음에 와닿는 다른 구절이 될 수 있습니다. 이 구절을 종이에 적거나 휴대폰에 저장하거나 욕실 거울이나 컴퓨터 배경화면 등 자주 보는 곳에 놓아두세요. 매일 이 구절을 묵상해보세요. 아침에 일을 시작하기 전, 밤에 잠들기 전에 읽으세요. 하나님께서 이 말씀을 통해 당신에게 무엇을 가르치고자 하시는지 물어보십시오. 그리고 그 말씀이 당신의 결정을 밝혀주고 당신의 희망을 새롭게 하며 당신의 믿음을 강화하게 하십시오. 또한 이 여정을 우리와 공유하도록 여러분을 초대하고 싶습니다. 선택한 구절을 댓글에 남겨두고 일주일 내내 다시 와서 그것이 발생한 상황에 대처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는지 이야기해 주세요. 당신의 경험은 누군가가 하나님의 말씀에서 위로와 방향을 찾는 데 필요한 영감이 될 수 있습니다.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강력합니다. 그것은 길에 빛을 가져올 뿐만 아니라 그것을 진심으로 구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변화시킵니다. 이것이 신성한 등대의 영원한 빛의 인도를 받아 여러분 삶의 새로운 단계의 시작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이번 주에는 어떤 구절을 읽을까요? 댓글로 공유해 주세요. 우리가 함께한 시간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저는 이 비디오 전체에 걸쳐 나왔던 메시지를 강조하고 싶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 삶을 인도하는 등대입니다. 우리가 직장에서, 관계에서, 건강에서, 내적 어려움에서 폭풍에 직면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빛은 우리에게 방향과 희망과 평화를 줍니다. 우리는 믿음이란 단순히 믿는 것이 아니라 답이 보이지 않을 때에도 굳건히 머무르는 것임을 보았습니다.
우리는 폭풍의 강도에 관계없이 결코 꺼지지 않는 등대처럼 가장 암흑의 순간에 성경이 어떻게 길을 밝혀주는지 배웁니다. 또한 주중에 묵상할 구절을 선택하여 일상생활에 하나님의 말씀을 적용하라는 도전도 받았습니다. 이것은 당신의 믿음을 강화하고 결코 실패하지 않는 신성한 빛에 당신의 눈을 고정시키는 실제적인 방법입니다. 이제 저는 여러분을 성찰과 기도의 시간으로 초대하고 싶습니다. 잠시 멈춰서 생각해 보세요. 나는 지금 어떤 폭풍에 직면하고 있는가? 나는 등대, 즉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내 발걸음을 인도하도록 허락했습니까? 아니면 혼자 길을 헤쳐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방향과 평안이 필요하다고 느끼신다면 지금이 바로 그분께 모든 것을 내려놓을 때입니다. 주님, 가장 어려운 폭풍 속에서도 당신의 말씀이 어둠 가운데서 빛이 되심을 감사드립니다. 우리는 혼자가 아니며 당신이 우리의 피난처요 힘이심을 일깨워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가 당신을 신뢰하고 우리의 시선을 당신의 등대에 고정시키고 당신의 지시를 따르도록 도와주소서. 모든 단계에서 당신의 임재가 우리를 인도하고 강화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아멘. 마치면서 다음 문장을 마음에 새기도록 남기고 싶습니다. 폭풍이 몰아쳐도 등대는 절대로 꺼지지 않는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그분은 거기 계시며 당신을 위해 길을 밝혀주십니다. 파도의 크기나 바람의 세기에 관계없이 하나님은 신실하십니다. 그분은 당신과 함께 계시며 당신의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탈출구가 없어 보이는 곳에 희망을 가져다 주십니다. 그러므로 오늘과 앞으로도 등대를 신뢰하기로 선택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의 빛이 당신을 인도하고 강화하고 새롭게 하도록 하십시오. 그리고 폭풍이 너무 강하다고 느낄 때마다 이 메시지와 성경과 하나님의 면전으로 돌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당신의 빛입니다. 그분을 믿으십시오. 그러면 우리 주님의 능력보다 큰 폭풍은 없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한 주를 평화와 힘, 많은 빛으로 축복하시길 빕니다.